많은 농촌 지역에서 높은 경제 효율, 효율성을 제공하는 멧돼지 사육을 농업 모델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멧돼지는 특유의 야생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 함량이 낮고 부드러운 고기입니다. 따라서 멧돼지 시장은 멧돼지에게 유리합니다. 특히 특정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이나 염장 돼지고기와 같은 고급 가공식품 시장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반면 멧돼지 사육은 가축 돼지 사육보다 더 엄격한 관리 방법과 절차가 필요합니다. 올바르게 수행된다면 매우 높은 수준의 효율성을 가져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야생 멧돼지 품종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농부들이 순종 야생 멧돼지와 집돼지를 교배한 잡종 야생 멧돼지를 번식시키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는 야생 멧돼지의 높은 저항력, 잡식성, 환경에 대한 적응력 등 유익한 생물학적 특성의 대부분을 보존하면서도 비교적 빠른 성장 속도를 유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돼지들은 반야생적인 방식으로 사육됩니다. 돼지가 탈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헛간은 크고 통풍이 잘 되도록 설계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단단한 땅이나 자갈을 깔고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사육 밀도를 유지하기 위해 각 축사에는 일반적으로 돼지가 오 마리에서 십 마리 이하로 제한됩니다. 채소, 바나나 줄기, 옥수수겨, 콩, 쌀겨, 그리고 코끼리 풀과 레몬그라스를 포함한 다양한 신선한 풀은 야생 멧돼지의 주요 영양원입니다. 이러한 식품은 풍미 있고 단단한 고기를 생산하는 데 기여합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성장 촉진제가 함유된 산업용 식품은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야생 멧돼지는 콜레라, 탄저병, 구제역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필요한 모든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 동물이 판매되기까지 여덟 개월에서 열두 개월 사이의 기간이 있습니다. 돼지 한 마리의 평균 체중은 마흔 킬로그램에서 일흔 킬로그램입니다. 지방과 살코기가 적고 독특한 단맛을 지닌 살코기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야생 멧돼지를 구매하면 일반 가공 공장으로 이송되어 가장 인기 있는 고급 품목 중 하나인 염장 돼지고기로 가공됩니다. 이 공장은 원료 입고부터 작업 종료까지 모든 가공 과정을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세척부터 시작하여 염장 및 숙성으로 이어집니다. 세척 과정을 거친 후 돼지고기는 손으로 배, 엉덩이, 어깨 등 여러 조각으로 나뉩니다. 저희 품질 관리팀이 소고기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검사합니다. 위생 관리는 물론 과도한 지방과 힘줄도 제거합니다. 고기는 순수한 바다 소금과 후추, 마늘, 마카다미아, 이비, 카다멈, 계피, 팔각아니스 등의 전통 향신료로 재워집니다. 각 공장의 구체적인 레시피에 따라 재워두는 과정에 사용되는 다른 향신료가 결정됩니다. 소금과 향신료가 고기의 모든 섬유질에 스며들 수 있도록 서늘한 환경에서 오 일에서 칠 일까지 재워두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그 후 고기는 온도와 습도가 엄격하게 조절되는 밀폐된 공간으로 옮겨져 건조 또는 훈연 단계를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고기는 더욱 튼튼하고 단단해집니다. 완성된 염장 돼지고기는 윤기나는 젓갈색을 띠며 풍부한 향과 적당한 짠맛, 그리고 기분 좋은 뒷맛을 지닙니다. 서늘한 곳이나 진공 상태에서 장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진공 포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장에서 공장까지 이어진 공장 이어지는 이력 표시를 통해 소비자에게 명성과 품질을 보장합니다. 멧돼지로 만든 염장 돼지고기는 현재 고급 특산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한국, 유럽 등 전통 음식을 선호하는 여러 국가에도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가공 공장에서는 에이치에이씨씨피 또는 이소 이만 이천 기준에 따른 생산관리 시스템을 정기적으로 도입하여 각 염장 돼지고기 배치의 품질을 다른 배치와 동일하게 유지합니다. 원재료부터 완제품까지 모든 단계에서 식품 안전 및 위생 문제 관리를 지원합니다. 온도와 습도는 염장 과정 전체에 걸쳐 센서를 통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됩니다. 또한 기술팀은 제품에 세균이 없고 식품 안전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미생물 검사를 위해 샘플을 채취하기도 합니다. 염장 돼지고기 가공 과정에서 숙성 및 가벼운 발효 시간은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육질의 풍미가 향상되고 고기는 더욱 향긋하고 부드러워지며 동시에 멧돼지 특유의 쫄깃한 식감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유익한 미생물에서 유래한 자연 발효 기술은 일부 제조시설에서 제품의 영양 성분을 강화하고 혼동하기 어려운 독특한 풍미를 내기 위해 활용됩니다. 발효 과정 직후 고기는 섭씨 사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 사이의 온도에서 추가 건조 과정을 거쳐 습도를 적정 수준으로 낮춥니다. 대부분의 경우 습도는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이를 통해 보존 기간을 수개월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포장 또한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제작됩니다. 완성된 고기는 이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포장되며 정확한 용량은 소비자 시장 상황에 따라 결정됩니다. 포장재는 자외선에 강하고 냉장 보관이 가능하며 풍미를 그대로 유지하는 고품질 소재로 제작됩니다. 포장에는 고객이 돼지 농장부터 도축일, 유견배합, 포장일 등 전체 생산 과정을 추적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또한 수입 파트너의 특정 기준에 따라 라벨을 인쇄하는 공장도 있습니다. 특히 투명성과 식품 기준에 대한 엄격한 정책을 가진 국제 유통체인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깨끗한 음식, 투명한 원산지, 그리고 전통적인 맛을 중시하는 현대 소비자 트렌드에 따라 멧돼지 염장 돼지고기는 숯불구이, 튀김, 야생채소 볶음, 빵과 와인을 곁들인 요리 등 다양한 요리에 자주 사용됩니다. 이러한 변형은 모두 멧돼지를 활용한 요리의 예입니다. 멧돼지 염장 돼지고기 제품은 강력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며 지역 축산업의 가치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슬 연결은 안정적인 생산량을 보장하고 농가의 생산 안정성을 높이며 많은 농촌 근로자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전략입니다. 이 모델은 지속 가능한 농업 경제 발전에도 기여합니다.
농장과 가공 공장은 사슬 연결 모델에 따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공 공장에서는 멧돼지 소시지, 햄, 건돼지고기, 파테, 통조림 등 멧돼지에서 추출한 새로운 부가가치 제품 라인을 생산하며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염장 돼지고기 생산에 더해진 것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고객에게 제공되는 선택의 폭을 넓혀줄 뿐만 아니라 원료 활용 최적화, 폐기물 감소, 그리고 생산 과정 전반의 경제적 효율성 향상에도 기여, 기여합니다. 특히 멧돼지 고기로 만든 소시지는 현재 주요 도시 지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편리하고 독특한 풍미를 지니며 건강을 보장하는 제품을 찾고 있기에 이러한 제품들은 멧돼지의 야생 풍미를 보존하고 산업용 첨가물 사용을 최소화하며 후추, 샬롯, 생강, 전통 생선 소스와 같은 천연 재료를 사용하여 특유의 향긋하고 매콤하며 풍부한 맛을 구현하는 기본 원칙을 고수합니다. 또한 일부 업체들은 동결 건조 염장 돼지고기 제품 생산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 제품들은 안전, 위생, 이력 추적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갖춘 고급 시장으로 수출도 됩니다. 기업들은 제품의 품질뿐만 아니라 브랜드와 번식지와 관련된 스토리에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많은 멧돼지 농장은 산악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신선한 기후와 풍부한 수목으로 인해 관광 명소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역은 멧돼지가 풍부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방문객들은 돼지 사육 과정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멧돼지 고기를 사용하여 만든 요리를 직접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는 지역 문화를 홍보하고 제품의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청정 농업 역량을 갖춘 많은 공동체가 있으며 축산, 가공, 관광을 결합한 모델 개발은 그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가공 공장은 단순한 생산 시설을 넘어 지역 특산품 개발의 허브로 발전했으며 이는 베트남 요리의 국가적 브랜드 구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축산 및 가공업은 농촌 경제의 원동력이 되어 산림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세계 시장으로 수출할 것입니다. 이는 산업에 필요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더욱 적절한 법률이 뒷받침된다면 가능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과 생산 방식의 도입으로 농장에서 식탁까지 이어지는 전 과정의 품질 관리가 기업의 중요한 우선순위가 되고 있습니다. 멧돼지를 사육하는 농장에는 중앙관리 소프트웨어에 즉시 연결되는 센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센서들은 돼지의 온도, 습도, 그리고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이를 통해 농장주는 이상 징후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히 전염병 발생 시 운송 활동을 감시하고 가축 서식지를 보호하기 위해 지피에스 위성 항법 시스템 장치와 보안 카메라를 활용합니다. 각 제품의 전체 이력을 기록하기 위해 가공 공장 내 특정 부서에서는 선구적인 시도로 블록체인 기술을 시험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돼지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백신 접종 일정, 염장 배합, 발효 시간이 모두 암호화되어 저장되어 소비자와 유통 파트너에게 완전하고 투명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유럽 시장으로 수출하거나 대형 유통체인에 제품을 반입하는 경우처럼 식품 이력 추적이 매우 중요, 중요한 상황에서는 이 정보가 매우 유용합니다. 또한 염장 멧돼지 고기의 가치를 높이는 또 다른 요소인 보존 및 유통 단계도 있습니다. 포장 과정을 거친 제품은 최신식 냉장 시설에 보관되어 섭씨 영 도에서 사 도 사이의 온도에서 보관되어 본래의 맛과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제품이 시장에 출시될 경우 해당 목적에 맞춰 특별히 설계된 냉장 차량으로 운송됩니다. 이를 통해 콜드체인이 어떤 식으로든 중단되지 않도록 보장합니다. 제품은 급속 냉동되어 냉장 컨테이너에 담겨 유럽, 일본, 한국 등 원거리 시장으로 배송됩니다. 또한 철저한 위생 및 검역 검사 기록과 국제 품질 인증서를 함께 제공합니다. 제품의 품질은 염장육 가공과 결합된 멧돼지 사육 모델의 성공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사육자, 가공시설, 유통업체, 관리기관, 고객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 간의 연결고리를 지속 가능하게 합니다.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국내외 시장에서 장기적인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가치사슬의 각 단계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서로에게 기여해야 합니다. 자연환경이 지닌 잠재력과 전통 농업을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점점 더 많은 고지대 및 중부 지역이 이러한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상품 생산뿐만 아니라 가공 및 소비에도 참여합니다. 소규모 농업보다 경제적 가치가 몇 배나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사람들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빈곤에서 벗어나도록 돕고 지역사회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보장하기 위해 환경에 친화적인 현대적인 방향으로 농업을 발전시키는 방법입니다. 자원 통합, 기술 절차 통합, 가공 공장과의 연계 구축을 위해 수많은 지역사회에서 멧돼지 사육에 전념하는 협동조합이나 농업조합을 조직했습니다. 이러한 협동 모델은 농부들이 우선 자금 지원, 고품질 품종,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을 확보하는 것을 용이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구매 기업이나 슈퍼마켓과 판매 가격을 협상할 때 농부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동의 목소리를 확립합니다. 또한 비엣 개비 코비엣 갭 기준에 따른 축산 교육 프로그램, 유기농법, 그리고 농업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 농부들의 역량 향상, 생산비 절감, 그리고 질병 위험 감소를 지원합니다. 축산에서 항생제 대신 허브와 천연겨를 사용하는 것은 육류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친환경적이고 깨끗한 소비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킵니다. 높은 기준을 준수하는 농장에서 생산된 소금에 절인 멧돼지 고기는 일반적으로 신선한 색, 자연스러운 바삭함, 그리고 특유의 단맛을 지닙니다. 이러한 종류의 고기는 고급 레스토랑과 고급 호텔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기업들은 지역적 정체성을 반영하는 소금에 절인 멧돼지 브랜드 개발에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멧돼지 고기는 매력적인 포장과 독특한 문화적 스토리 덕분에 고급 선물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할 수 있었으며 특히 명절이나 기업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러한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이 인쇄된 나무 상자에 포장되며 원산지와 즐기는 방법을 안내하는 카드가 함께 제공됩니다. 이는 고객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제품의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많은 레스토랑에서 현대적인 요리 스타일을 갖춘 새로운 레시피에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를 접목하는 혁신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요리의 예로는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 피자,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 샐러드, 소금에 절인 돼지고기와 산채 샌드위치가 있습니다. 현대와 전통의 융합은 고객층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독특한 미식 경험에 관심이 많고 문화적 풍요로움을 중시하는 젊은 층과 해외 관광객을 중심으로 고객층을 확대하는 데 기여합니다. 전 세계가 환경 친화적인 순환 농업 모델로 전환하는 상황에서 소금에 절인 고기, 햄, 건조 소시지와 같은 심층 가공과 결합된 멧돼지 사육 개발은 제품 가치를 높일 뿐만 아니라 자원 낭비를 줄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이는 비료, 사료, 생물학적 재료와 같은 농업 및 가공 부산물을 최대한 활용하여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가축 사육 사업이 현대적이고 전문적이며 국제적으로 통합된 생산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향을 취해야 합니다. 멧돼지 사육을 전문으로 하는 협동조합이나 농업조합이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 여러 지역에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직들은 자원을 집중하고 기술 절차를 표준화하며 가공 공장과의 연계를 구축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협동조합 모델은 농가들이 우대 자금, 고품질 품종, 그리고 현대적인 기술을 확보하는 것을 용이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구매 기업이나 슈퍼마켓과 판매 가격을 협상할 때 농가들이 단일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합니다. 이외에도 비엣 갭, 비레다 갭 기준에 따른 축산 교육 프로그램, 유기농법, 그리고 농업 디지털 전환을 통해 농가의 생산성 향상, 생산비 절감, 질병 위험 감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축산에서 항생제 대신 허브와 천연겨를 사용하는 것은 고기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친환경적이고 깨끗한 소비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켜줍니다. 높은 기준을 준수하는 농장에서 생산된 소금에 절인 멧돼지 고기는 일반적으로 신선한 색, 자연스러운 바삭함, 그리고 특유의 단맛을 지닙니다. 이러한, 이러한 종류의 고기는 고급 레스토랑과 고급 호텔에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 기업이 지역 정체성과 연계된 소금에 절인 멧돼지 브랜드 개발에 투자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북서부 지역의 소금에 절인 멧돼지, 콘툼 지역의 소금에 절인 멧돼지, 꽝빈 지역의 소금에 절인 멧돼지 등이 이러한 브랜드의 예입니다. 제품 품질, 매력적인 포장, 그리고 독특한 문화적 스토리텔링의 결합으로 고급 선물 시장에서 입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명절이나 기업 선물로 선물할 때 이러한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이 인쇄된 나무 상자에 포장되고 원산지와 즐기는 방법을 안내하는 카드가 함께 제공됩니다. 이는 고객에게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고 제품의 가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흥미로운 포식자들을 숨기는 영역이며 그 영역은 거대한 바다입니다. 부드러워 보이는 몸을 가진 생물인 오징어는 속도와 지능, 몸을 완전히 숨기는 뛰어난 능력으로 인해 심해에서 가장 지배적인 종이다. 매년 사백만 톤 이상의 오징어가 전 세계 바다에서 채취됩니다. 이 오징어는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식량원입니다. 오징어는 북대서양의 차가운 바다부터 태평양의 깊은 구덩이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질의 촉수로 사냥을 하고 피부색이 변해 순식간에 사라지는 능력도 갖고 있다. 그러나 이 신비한 동물들에 관한 수많은 신비가 계속해서 깊은 곳에 숨겨져 있어 인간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농업기술을 사용하여 수백만 톤의 오징어가 바다를 건너 운송되었습니다. 세계 대부분의 지역에서 오징어는 주로 야생에서 수집됩니다. 그들은 해류가 풍부한 식량 공급을, 공급을 제공하여 확장을 가능하게 하는 심해 지역에서 번성합니다. 신선한 오징어를 육지로 되찾기 위해 어부가 겪는 험난한 항해가 궁금하신가요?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각 낚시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어부들은 생산적인 오징어 잡기 시즌을 보장하기 위해 꼼꼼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보트를 검사하고 유지 보수하는 동안 그들은 고출력 스포트라이트가 올바르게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세나망, 오징어 지그, 트랩 등은 철저한 검사를 거쳐 필요시 교체하여 해상 작업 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바다에 떠다니는 오랜 시간 동안 오징어를 보존할 수 있는, 있는 휘발유, 담수, 식량, 얼음이 충분히 공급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어부들은 일기예보를 주시하며 오징어 떼의 움직임을 파악하려고 노력한다. 모든 것이 준비되자마자 그들은 출항하여 가장 최근에 어획된 오징어를 되찾기 위해 바다의 위험에 맞서는 임무를 시-, 시작합니다. 이제 현대 어선의 해양 데이터 지도 탐색을 지원하는 정교한 항법 시스템을 장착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오징어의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선박에는 완전 자동화된 오징어 지그 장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수백 개의 특수 낚싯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징어를 유인하기 위해 각 후크는 미끼와 미끼의 독특한 조합으로 구성, 구성됩니다. 낮 동안 빛에 노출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오징어는 깊은 물이나 바위 틈새에 숨는 경향이 있습니다. 밤이 되면 먹이를 찾기 위해 수면 가까이로 이동합니다. 이 시기는 오징어 어획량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대형 어선이 한번 항해하면 칠만 일십만 마리의 오징어를 어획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모든 오징어가 콤팩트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종의 길이는 최대 육 피트에 달하며 이는 성인 인간의 길이와 같습니다. 이 거대한 오징어는 깊은 물에 사는 것이 흔한데 가끔 밤에만 사냥하러 나오곤 합니다. 그들은 어부들이 사용하는 엘이디 조명에 이끌려 놀라운 속도로 표면을 향해 솟아오릅니다.
이 거대한 오징어를 성공적으로 잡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는 어부들이 사용해야 하는 강력한 그립과 고강도 낚싯줄을 갖춘 특수 제작된 바늘이 필요합니다. 오징어는 낚시에 걸리면 일종의 호신술로 맹렬하게 몸부림치며 검정 먹물을 뿌리기 때문에 어부들이 즉각 조율을 해서 성공적으로 배에 싣는 것이 필요하다. 우와! 오징어 낚시에 사용되는 선박에서 일어나는 가장 흥미롭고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배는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여행자처럼 물 위를 유유유히 움직이며 천천히 항구에 도착한다. 넓은 바다에 밀려드는 파도처럼 열정 가득한 낚시 여행의 마무리를 기념하며 풍요로운 하루를 보낸 어부들의 기쁨을 담고 있습니다. 거대 오징어로 알려진 이상한 생물은 물 위를 부드럽게 표류하는 작은 배를 타고 함께 일하는 어부 그룹에 의해 바다 깊은 곳에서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각 오징어는 선상에 반입되자마자 현장에서 즉시 처리됩니다. 오징어는 신선도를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 꼼꼼하게 보관하고 있으며 어부들은 날카로운 칼을 사용하여 머리를 제거하고 검은 잉크를 닦아낸 후 머리를 잘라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오징어의 탁월한 품질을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운송도 최적화되어 소비자에게 전달될 때 오징어가 바다 본연의 맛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 오징어 고기를 깨끗이 씻은 다음 고리 모양이나 더 큰 덩어리로 잘게 썬다. 냉동하기 전에 색상과 신선도 특성을 보존하기 위해 항산화 용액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촉수나 지느러미 같은 특정 부품은 시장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독립적으로 가공됩니다. 사실 표면 아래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선 오징어는 단지 무의미한 먹이가 아닙니다. 사실 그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지능이 높은 무척추동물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일부 포유류와 맞먹는 복잡한 신경계, 큰 뇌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행동과 인지 능력을 이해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대규모로 그들을 수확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윤리적 질문을 제기합니다. 더욱이 그 수가 끝이 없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 오징어 개체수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징어는 번식력이 빠르고 수명 주기가 짧지만 특히 서태평양과 남아메리카 같은 지역에서 산업용 오징어 어업이 활발해지면서 과학자들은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일본, 한국, 중국과 같은 국가에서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남획으로 인해 오징어 자원이 고갈될 뿐만 아니라 오징어를 포식자이자 먹이로 삼고 있는 해양 생태계가 교란되어 곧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오징어가 풍부한 해역에 대한 긴장이 고조되는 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갈라파고스 제도 주변과 같은 외국 해안선 근처에서 불법, 비보고, 비규제, 해유 조업에 대해 중국과 다른 국가의 함대가 점점 더 비난을 받으면서 국제적인 오징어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선박은 종종 추적 시스템이 꺼진 상태로 운항됨으로 활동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결과적으로 오징어 어업 문제는 더 이상 환경 문제가 아니라 지정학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엘이디 조명 기술은 밤에 오징어를 수면 위로 끌어올려 오징어 낚시의 혁명을 혁명을 일으켰지만 수중 빛 오염이라는 또 다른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지속적인 인공 조명은 다른 해양 생물의 방향을 혼란스럽게 하고 이동 및 먹이 행동을 변화시키며 심지어 해양 생물의 번식 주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징어 어업에 보이지 않는 부작용은 여전히 간과되고 있습니다. 육지에서는 오징어가 항구로 옮겨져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일단 도착하면 대규모 산업 가공 공장으로 운송됩니다. 특히 일본의 이러한 시설에는 최첨단 자동화, 로봇 팔, 정밀 절단기 및 급속 냉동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작업자는 하루에 수백만 개의 오징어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 제품은 새우시나 오징어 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일부 오징어 부위는 애완동물 사료, 건조식품으로 바뀌거나 냉동식품으로 전 세계 시장으로 수출됩니다. 더욱 놀랍게도 오징어는 최첨단 과학 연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큰 축색 돌기인 신경세포는 수십 년 동안 신경과학의 필수적이었습니다. 크로마토포어를 통해 색상을 변경하는 독특한 능력은 군용 위장, 웨어러블 디스플레이, 심지어 스마트 소재를 위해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징어는 요리계뿐만 아니라 생명공학과 로봇공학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세계 오징어 산업에 잘 알려지지 않은 측면은 전통, 기술, 윤리 및 환경 문제가 표면 아래에서 충돌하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이야기를 드러냅니다. 야간 오징어 사냥은 간단한 노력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바다의 가장 어두운 구석까지 인간의 야망이 얼마나 멀리까지 도달하는지를 반영합니다.